어이 보리공주, 보리공주, 오빠가 보리가 먹을 수 있는 간식을 구해왔어. 냄새 맡아볼래? 아직 안 뜯었는데. 그래서 이 보리가 간식 얼마나 잘 먹는지 우리 야바위 게임 할 거야. <laughs> 오매불망 기다리는 보리의 모습. 보리야, 이거는 100% 채소 간식이라 보리도 먹을 수 있어. 개이득. 개이득. 일단은 간식이 두근두근 언박싱. 언박싱이 아닌데? Unpacking. 슉. <laughs> 간식 여기 오빠가 종이컵 안에 넣어놓을 테니까 찾아봐. 알겠지? 예쁘니? 벌써 신났어. 얼굴만 있어서 완전 귀여워 지금. <laughs> 얼굴만 있어갖고 너무 귀여워. 시선은 간식을 따라서. <laughs> 카메라에 간식 붙여놔야겠다. 어우, 경기장 침범하면 안 됩니다. 경기장 침범하면 안 돼. <laughs> 여기까지 왔어. 먹고 싶어갖고 여기까지 왔어. 좀만 기다려. 오빠가 이거 숨겨놓을 테니까 잘 찾아봐. 알겠지? 자, 오빠가 이거를 이제 하나를 뜯어서 숨길 거야. 보리가 찾아야 돼. 자, 기대하시라. 가운데다 넣고요. 이거를 막 섞습니다. 막 섞습니다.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어? 빨리 찾아봐. 먹어봐, 보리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간식 어디 있어? 어디 있을까요? 간식 어디 있어? 오빠 손에 없는데? 오빠 손에 없어. <laughs> 탐지하기 시작했어. 간식 어디 있어? 어디서 냄새나? 어디서 이 냄새가 나? 찾아봐. 어딨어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힌트! 여기 있지롱. 과연 힌트를 줬는데도 못 찾을까? 어떻게 어떻게 안 나와. 간식이 안 나와. 간식이 안 나와. <laughs> 하나 탈락. 하나 탈락이야. 어, 냄새나, 냄새나. 오빠 들어줄게. 아이뻐, 드디어 먹었어. 엄청 잘 먹어. 다리 한쪽을 왜 들고 있는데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또 찾는 거 봐. 한 판 더해. 우리 오빠 힌트 줬으니까 한 판 더해. 자, 이제 2차전 시작할 거야. 고구마 당근 스틱. 오빠 컵 안에 둘 테니까 찾아봐. 이번에 오른쪽에 놔야지. 숨기고 숨기고 어디 갔을까? 자, 찾아보세요. 찾아보시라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예쁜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<laughs> 코 박고 돌진하는 거 봐. 불도저세요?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밀고 가? 아. 발을 써, 보리야. 발을 써봐. <laughs> 그거야? 그거야? 이거야? 선택됐어? 아, 이뻐. 찾았어. 아구 이뻐. 찾았어? 찾았어, 이쁘니? <laughs> 간식 불도저 보리보리. 예쁘니? 오늘 간식 몇 개 찾았어? 한 개도 못 찾은 거 아니야? 예쁘니, 우리 집 예쁘니 한 개 먹어. 이뻐, 아구 이뻐. 왜 이렇게 잘 먹는지. 아주 발로 차고 밀고 난리 났어. 없어, 이제 다 먹었어. 없어. <laughs> 없어, 다 먹었어. 다 먹었다고. 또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 또? 간식 어디 있는데? 아주 기가 막히게 찾아, 이런 거는. 야바이는 제대로 못하면서 바보 멍충이. 보리가 좋아하는 고구마 당근 스틱은 다음에 또 먹는 걸로. 예쁘니? 다음에 또 먹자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